동호인 출신으로 국가대표 마크를 달고 9점 같아 보이는데 라인에 걸쳐있는 확인이 필요합니다. 일단 9점으로 표기가 됩니다.
잡고 있는 게 흔들림이 없습니다.
첫 번째 발씩이 9점이
표정으로 봤을 때는
네네네. 마무리가 됐고요. 점수 확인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2엔드가 바로 시작됩니다.
걸렸네요.
39점으로 인정.
네. 그래도 좋다면 본인 감이 지금 굉장히
네.
네요. X를 쏘네요. 팔이 좌우로 흔들리든지 왼팔이 상하로 흔들릴 수 있는데 그런 움직임이.
왜 이러지? 음. 음. 짠. 아, 맛있다. 대박.
아, 나는 솔로 16기 매회 레전드 정말 화끈한 로맨스를 보여주셨는데요.
너무 잘했어.
줬던 정든 내 상처라 상처를 잃고 싶지.
오늘 선방을 미포 인자참.
딸기랑 잡채 여기 담고 갈비 여기. 맞아. 니는 왜 따라? 내가 시그니처인데. 여보, 딱 내가 오늘 해달라는 김치찌개. <laughs> 나는 만족.
그냥 김치찌개, 두부찌개, 참치찌개 뭐야? 나 진짜 미각을 잃었나 봐.
또 연습해서 국가대표.
진짜?
아우, 사각거리면서 들어가는 느낌이 조금.
커피 and 도넛. <laughs> 아, 그건 던킨도넛인데. 완전 다르네.
원조가 맛있네.
좋다. 어? 그걸 그렇게 해야 돼? 근데 왜 진짜 왜 이거만 있어? <laughs> 어? 양말을 다들 벗으셨어. 어? 왼발로 그건가?
신고 오면 안 되는 거가. 아, 그래요?
아, 진짜? 다 돌아가자. 어쩐지 여기. <laughs> 어, 어쩐지.
몰랐다. 저격.
풍미를 구현해내는데 성공을 한 겁니다. 한국에서 쌈에 싸먹으면 없던 입맛도 살아나고 스트레스. 한국인도 모르는 일본인들의 K겹살 시리즈 첫 번째를 정이어 간장 양념을 발라 구운 뒤 그냥 쌈이라고 해. 오리 구이에 된장, 마늘, 고추 등을 얹고 상추에 싸먹는 오리겹살을 선보였습니다. 쌈이라고 그러네. 야, 세계에 나갈 때마다 여권 정보 다시 확인하곤 하는데 남성들조차 얼굴에 로션 하나 바르는 것조차 용납할 수 없을 정도로 미국의 더 예뻐지세요 안 먹혔어. 저렇게 해서 그렇죠. 상품에 대만족하는 사람들의 제 절감한 소비자 아이폰 판매 비중은 절반.
소스 만들어놓고 안 발랐어.
그거 안 물어가.
아, 감자 잘 됐어?
응? 응.
간이 됐어?
응.
음, 맛있네.
감자 기대 안 했는데 맛있네.
치즈 안 했어?
응.
맛있겠다. 음, 아, <laughs> 왜?
너무 맛있네.
응? 너무 귀여워. 그래, 너는 겸손할 수 없지.
감사합니다.
미네이노.
손에 저어서 먹으면 한 번에 두 개는 다 못 담아서.
3개 4,500원이면 너무 비싼 거 아니야? 뭐?
절분한.
그냥 딱 야외에 앉을 수 있는 시원하게.
짠.
맛있어.
맛있다.
맛있다. 너무 맛있다.
야.
I know about this church. This is a very famous.
헐, 속이 꽉 찼어. 아. 음, 음, 진짜 달아.
약은 있다. 오직 중고차 속 숫자들의 가치를 합니다. 이러니.
밑에 있어.
개맛있.
궁금하다 그거.
이렇게 안 익은 느낌 좋아. 딱딱해 씹는 맛이 있어. 흐물흐물한 거 싫어.
너무 맛있다.